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팔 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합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의 반열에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하지 못하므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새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하거니와 때가 이르면 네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백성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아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부터 저희는 누가복음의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누가복음은 의사 누가가 쓴 복음, 복음서로서 이방인들을 위한, 그리고 사회에서 소외, 소외된 자들을 위하여 쓰여진 복음서다, 이렇게 특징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이 유대인을 위한 복음서였다면 누가복음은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하여 쓰여진 복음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이 누가복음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특별히 이 누가복음은요, 사도행전과 연결되어진 성경으로 데오빌로 각하라는 그 대상자에게 복음에 대해서, 예수님의 승천에 대해서, 또 승천하신 이후의 사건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도행전이라는 부르는, 사도행전이라고 부르는 성경으로 잘 알려주고 있는 성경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 누가복음이 시작되어지는 오늘 본문 가운데 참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핵심의 내용, 즉 이 모든 내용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의 출생을 이야기하기 위하여서 그의 부모들의 이야기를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 이 서두에 있는 참 중요한 근본적인 내용들을 먼저 얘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삼 절입니다. 삼 절을 눈여겨보십시오. 읽겠습니다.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 삼 절에서 누가는 모든 일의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폈다. 또 그것을 데오빌로 각하에게 알리기를 원했다라는 겁니다. 그 근원부터라는 그 대상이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누가는요, 사도 바울의 수종자요 동역자로서 오랫동안 바울과 교제해온 사람이었습니다. 누가는 바울을 사랑했었고 존경했었습니다. 누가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최후를 맞이할 때에도 그의 곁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누가의 신앙의 초점은 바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였다라는 것을 오늘 이 삼 절 말씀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에게 배우고 듣고 또 동역자로서 의사로서 바울이 보여준 그 보살펴준 모든 그 은혜가 있었지만 바울이 누가의 신앙의 대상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누가의 신앙적 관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오래전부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기록하기 위하여 예수와 그 사역에 대해서 준비하고 조사하고 그것을 글로 썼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누가와 같은 신앙의 초점을 잘 맞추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앙적 훌륭한 교우가 있어도 그가 신앙의 초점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뛰어난 목회자일지라도 신앙의 대상으로는 삼을 수 없는 것이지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성경은 우리의 초점을 예수에게 맞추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신앙의 초점에 맞추면요, 신앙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쉽게 낙심과 실망에 빠지기 쉽고요. 사람에게 우리의 초점이 맞추어진 그런 공동체가 있다면 교회의 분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예를 고린도 교회의 이야기로 예를 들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분쟁이 있었지요. 근데 그 분쟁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참 안타까운 주제가 있지요. 세례 때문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이, 십삼 절을 읽어드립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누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뭡니까? 나는 누구누구에게 세례를 받았다. 나는 또 다른 누구누구에게 세례를 받았다. 그것으로 인하여 교회에 분쟁이 생겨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닙니다. 세례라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소중하고 또 얼마나 가치 있는 일입니까? 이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이 세례를 바라보는 초점, 그 관심의 핵심이 세례의 근본적인 의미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세례를 주는 사람, 사람에게 그 초점이 있었기 때문에 이 문제가 생겨난 것입니다. 왜 세례를 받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되시고 생명의 근원 되심을 알고 믿는 자들 그 앞에서 고백하기에 너는 그리스도의 자녀다라는 것을 공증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확인하는 그 의미이죠. 그래서 세례를 주는 것입니다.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증거하며 내가 평생 하나님의 자녀, 자녀로 살아가겠습니다라는 신앙적인 고백의 핵심이 행위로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가 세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서의 세례는 이 본질적, 근본적인, 근원적인 이 의미에서 너무 멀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세례를 주는 사람에게 그 초점이 옮겨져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바로 뭐라고 얘기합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푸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누구누구에게 세례를 주었다, 이게 어떤 사람의 관점으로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근본적인 복음의 그 핵심, 복음의 핵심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복음을 너희에게 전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영원하고 궁극적인 신앙의 초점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웃 성도는 교제의 대상이고 주 안에서 사랑해야 할 대상이지 신앙의 대상일 수 없다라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도 봉사와 사역을 바라보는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봉사와 섬김과 사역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맡은 그 일을 감당해 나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사람입니까? 사람이 부탁을 해서 또 사람이 나에게 책임을 주었기 때문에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기 위한 것이지 결코 <clears throat> 우리의 노력의 결과나 우리의 구조, 우리 조직의 우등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 말씀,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에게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바울은 그리스도 외에 모든 것을 어떻게 정리합니까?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팔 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알고. 우리의 신앙이 교리나 전통, 종교적 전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초점 위에, 그 관계 위에 세워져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하신 일들이 무엇인지 그것을 믿고 신뢰하며 그, 그 일에, 그 의미에 우리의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를 우리의 신앙의 초점으로 삼는다라는 것은요, 그분과 지속적으로 교제한다라는 것을 또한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겸손, 예수님께서 우리가 허락하셨던 그 용서, 희생을 본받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는 것이죠. 신앙은 신앙생활이 단순한 종교적 의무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아, 살아가는 그 과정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다 마치고 주님 앞에 갔을 때에 주님 이렇게 물어보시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네가 그 땅에서 무슨 일을 했느냐? 그 땅에서 네가 목사였냐? 네가 장로였냐? 네가 집사였냐? 가장 먼저 예수님이 물어보시는 건 그런 것 같아요. 네가 나를 아느냐? 네가 나를 아느냐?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초점을 그리스도에게 맞출 수 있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든 것을 보고 모든 것을 이해하고 모든 것을 생각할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누가복음의 말씀을 저희들이 읽고 묵상하는 이 과정 속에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생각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 우리의 모든 일의 근원이 무엇인지 하나님 그것을 보고 알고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드려지는, 드려지는 예배를 놓고 기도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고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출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캄보디아 선교 중에 있습니다. 지혜와 은혜를 주셔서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우리의 자녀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